그러니까 대게.
아, 게.
대게 찜. 나도 대게.
침 나온다.
나 대게라면.
대게라면 하나.
대게 먹고 싶은데.
저희 게 먹습니다. 사다리만 잘 타면요.
문이 막 저절로 열려.
아, 이거였구나. 우와. 오.
우와. 와.
대게다리 대박이다. 아. 저부터 공개를 할게요.
예. 아! 아!
야이.
봐봐,
와, 와, 오마카세. 이 오마카세. 그럼 나는 뭐야, 결론적으로?
형은 그거야, 중간.
형은 중간. 형은 계속 중간 하네, 중간. 오케이, 오마카세 정식.
저게
아, 너는 걔가 몸뚱아리야.
와. 이거는 뭐예요? 오마카세예요, 이것도?
이건 세트래. 와, 야, 이거 갭이 너무 심한데?
와, 대박인데? 잘 먹겠습니다.
네, いただきます.
와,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큰일 났다. 너무 맛있어.
<laughs> 니들이 게 맛을 알아.
자.
아, 너무 맛있다. 큰일 났다.
아, 관리해야 되는데. 아, 망했네.
야, 녹는다, 야. 응? 야, 종대 이거 봐라.
야, 다리 하나만 바꿔주면 안 돼?
야, 종대 이거 봐라.
야, 이거 너무.
오, <laughs> 야야야.
종대 불쌍하니까 하나 줘야겠다.
아니야, 난 동정표 따위 받지 않겠어.
그래.
난 다음 사다리에서 내가 이기면은 짤 없어.
그래, 우리. 아, 맛있다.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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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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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뺏어가! 안 뺏어가! 안 뺏어가! 내가 자존심이 있어, 나도.
어? 정말이야. 그걸 또 그 틈새를 노려가지고, 어?
종대. 기다려봐.
뭐? 와.
아, 종대기 먹어.
응?
먹어? 먹어봐.
와. 야, 게살 맛있다, 여기.
게살 맛있지?
고마워. 그대가 왔는가? 나의 그대여. 으짜. 아, 이게 튀김이 있어야 돼. 잘 먹겠습니다. 새우튀김 하나씩 골라가, 가져가.
세피. 와.
아, 뜨거워.
와. 방금 튀겼어. 방금 튀겼어.
와.
와. 대박이야.
아, 배불러.
와. 와. 여기 튀김도 잘한다. 와. 대박.
아, 배불러. 배부르니까 너무 좋다.